자, 반갑습니다. SKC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강프로입니다. 자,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시간이 우리 추석 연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잠시 쉬는 건 좋은데 저는 오히려 이 연휴 때 이렇게 장이 길게 쉴 때가 오히려 더 긴장이 될 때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자, 장이 다시 열리는 이 순간 십 일, 십삼 일, 십사 일, 자, 그동안 쌓여왔던 뉴스와 자금이 한꺼번에 쏠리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연휴에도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뭐 제가 연휴 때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한다라고 해서 뭐 칭찬해달라는 말은 절대 안 드립니다. 저 그저 이 강프로가 연휴 때도 이렇게 미국 증시나 여러분들의 멘탈 관리, 그리고 연휴가 끝난 이후에 이 십 일과 십삼, 십사 이 주에 어떤 식으로 우리는 포지션을 가져가야 될 것이며 어떻게 하면 잘 매수 매도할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드리려고 자리에 앉은 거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지껏 SKC에 대한 자, 유리기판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자, SKC가 하고 있는 사업이 유리기판뿐만이 아니죠. 오늘은 한 동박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배터리의 심장이라도 부르는 우리 동박, 지금 그 시장에 이제 초박형 경쟁이 붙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사를 확인하시면은 우리 솔루스 첨단 소재가 자, 에이씨씨로부터 자, 육 마이크로미터의 초박형 동박을 단독 승인을 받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도 보여지다시피 자, 팔 밀리미터 제품보다 더 얇고 강도는 더 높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동박이 얇을수록 배터리 에너지의 밀도는 올라가고 무게는 줄어든다라는 내용인데, 이게 서울대학교 학위 논문에서 기술을 한 건데 제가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현재 일반적인 리튬 이온 배터리에서는 팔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동박을 주로 사용하고 있으나 육 밀리미터 마이크로미터 이하 전지용 동박이 적용이 점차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자, 공정성 향상을 위해 동박 주행성 또한 인장 시 쉽게 파괴되지 않는 일정 수준의 인장 강도를 요구하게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말이 무엇이냐? 단지 얇게 만든다라고 해서 끝이 아니고 얇으면서도 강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리포트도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전지용 일렉포릭은 두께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얇은 구리막을 이제 사용하며, 위의 내용을 같이 살펴보시면 자, 같은 무게로도 용량과 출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어 이차전지 성능을 퀀텀 점프시킬 수 있고, 일렉포일은 점점 극박화 그리고 고성능 추세이며 기술 밀도가 강해지는 이 정치산업 특징을 갖고 있으면서 육 마이크로미터의 일렉포일 두께는 A4 용지 십칠분의 일에 해당된다 라고 써 있습니다. 자, 초박형 동박은 물리적으로 더 얇아지면서 효율을 이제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자, 이런 기술은 이제 시장의 두 측면을 동시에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SKC 주주님들은 질문을 하실 수가 있죠. 지금 솔루스는 자, 육 마이크로미터로 추진 중이라는데 자, SKC 주주님들인데 왜 솔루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느냐. 안 그래도 법정 공방으로 이 솔루스에 대한 좋은 시선이 없는 우리 SKC 주주님들한테, 자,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 SKC 같은 경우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 기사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듯이 SKC 넥실리스에서 이미 십삼 년도에 최초로 육 마이크로미터 동박 양산에 성공을 했고, 자, 십칠 년도에는 오 마이크로, 십구 년도에는 사 마이크로, 자, 초극박 동박을 생산을 했습니다. 자, 이십 년도에는 사 점 오 마이크로미터의 폭 일 점 삼삼 미터의 동박을 무려 오십육 점 오 킬로미터의 길이로 뽑아내는 데 성공을 했다. 자, 이런 기사가 이미 과거에 한 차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기술적으로는 우리가 솔루스보다 이제 SKC가 앞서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에이씨씨 승인 추진이 타이밍이 안 맞아서 이제 솔루스가 먼저 열었다 뿐이지 기술 자체로는 SKC가 이미 글로벌 최상위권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걸 투자 시각에서 어떻게 보아야 되느냐? 자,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 솔루스 첨단의 내용 때문에 우리 SKC의 주가가 조금은 눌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과거 내용과 논문과 리포트를 통해서 이 SKC에 대한 모멘텀 또 펀더멘탈을 이런 식으로 훼손되지 않았다라는 거를 일반인들이 알긴 어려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는 어? 솔루스가 먼저 승인을 받았네? 라고 질문을 던져버립니다. 하지만 이런 심리는 단기적일 수밖에 없고 중장기적으로는 이게 오히려 반대가 됩니다. 자, 유럽의 초박형 동박시장의 수요 확대는 지금 SKC를 비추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현재 SKC는 이제 자, 조지아와 유럽 쪽에 라인 가동 수혜를 전부 다 챙겨받고 있고요. 지금 차트상으로 보아도 조용한 매집 구간입니다. 가까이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형광색 선이 이십일 선인데 이십일 선 회복만 확인이 된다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전고점인 십만 구천 원까지의 충분한 upside를 노려볼 수가 있고, 세력이 움직이기 전에 이 박스권 같은 경우는 다 잠시 숨고르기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연휴가 끝나고 나면은 장이 또 이제 개장이 되면서 우리 증시가 한 번 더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종목이 하나 더 있는데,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이 퀄리타스 반도체입니다. 자, 이미 시장에서 한 차례 급등을 이루었지만 지금 방향성이 AI 그리고 씨엑스엘 이런 소캠, 현재는 지금 소캠 투전환까지 이제 언급이 되고 있으면서 차세대 메모리 인터페이스에 굉장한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트도 같이 보시게 되면은 자, 조정장 이후에 자, 거래량이 붙고 있죠. 이건 세력이 빠진 게 아니라 이것 또한 다시 한번 더 재진입을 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는 그런 시그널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추석 연휴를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SKC와 이 퀄리타스 반도체 이 두 종목을 이제 AI 반도체와 소재 인터페이스로 이어지는 하나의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둘 다 거래량 회복을 하고 있는 구간이고 연휴 이후에 이제 반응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지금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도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다음 수혜주는 이차전지 섹터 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이건 연휴 끝나고 이제 글로벌적인 이슈나 이런 재료들을 조금 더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줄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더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지금 시장이 이제 연휴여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강프로는 이 연휴에도 계속 시장 흐름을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께 우리 SKC에 대한 또 이차전지 섹터 전반에 대한 이 펀더멘탈이라든지 모멘텀적인 부분을 계속해서 브리핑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연휴 이후에 우리 차트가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할지, 그 대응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님들 연휴 잘 보내시고 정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은 좀 해주시면서 저 강프로에게 신호 한 번만 좀 보내주십시오. 명절 잘 보내고 있다고 아시겠죠? 저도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와서 항상 인사드릴 테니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연휴 잘 보내시고 강프로였습니다.